안녕하세요. 부동산 일 번지 티비 창녕 케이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평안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창녕 대합면에 위치 좋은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토지인데요. 넓고 반듯한 토지입니다. 위치는 창녕 대합면 퇴산리입니다. 창녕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신설 예정인 대합 아이씨에서는 오 분 거리입니다. 약 사십이만 평 규모 영남 일반산업단지 인근입니다. 본토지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토지 면적은 삼천구백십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천구십오 평입니다. 토지 매매가는 평당 오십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으로는 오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매매가는 절충 가능합니다. 각종 소매 판매점, 사무소 등 근생시설, 노유자 시설, 체육시설, 수련시설, 주유소, 운전학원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